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렌드 핫 이슈 조영구입니다. 자, 여름의 중심에 와 있는 만큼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열기 가득한 핫한 소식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트렌드 핫 이슈 출발합니다. 글로벌 시대인 만큼 해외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언어는 필수입니다. 가장 많이 활용하는 것이 바로 영어입니다. 그래서인지 예나 지금이나 어릴 때부터 영어 교육에 집중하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오늘은 아이들의 영어 실력을 탄탄하게 쌓아 올릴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해봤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영어에 대한 부담감을 없애고 미래를 탄탄히 준비할 수 있는 공부법, 어떤 건지 알아볼까요? 우리나라는 수십 년 전부터 영어 교육의 중요성을 깨닫고 보다 효율적으로 영어를 학습할 수 있는 방법들을 연구하고 있는데요. 이것 또한 영어 학습법에 대해 고민하며 아이들의 실력을 키우는 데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문법이 녹아 들어간 독해를 하기 위해서는 문법을 거의 이른바 내 장난감 가지고 놀듯 그렇게 해야 될 정도로 이제 능숙해져야 됩니다. 그러면은 사실 시간이 꽤 걸리죠. 그렇다라고 할 것 같으면은 이미 논리 회로를 충분히 형성시켜서 그런 수업을 들을 수 있는 5학년, 6학년 때부터 시작하는 것이 그 레벨까지 올라가는 데 있어서 좀 안정적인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가능하다. 이러한 측면에서 제가 그때부터는 입시 영어를 하는 것이 상당히 괜찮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이곳은 입시 영어에 포커스를 맞춰 수업이 진행되는데요. 물론 지루한 수업이 이어지면 재미도 없고 수업을 따라가기 힘들겠죠. 하지만 이곳의 분위기는 다릅니다. 초등학생 아이들도 수업을 잘 따라가며 실력을 키워가고 있는데요.
부산에 뭐 어떤 가족이 있어, 알겠어? 아빠가 애한테 시킬 때 뭐라고 해? 마 해라 그러잖아. 그래 안 그래? 뭔 말인지 이해가 돼? 그래서 사역동사 뭐 했다고? 마 해라. 사역동사라고 하면 뭔 말인지 이해됐어? 여러분들이 학교에 지각하면은 옛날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일로 와 하고 부르고 퍽퍽 때리고 애가 잉잉하고 올 때까지 때린다고. 뭔 말인지 따라왔어? 지각 안 했으면은 지각 한 애보단 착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선생님이 얘는 울리진 않아. 그래서 잉잉은 안 들어가. 영문법에서 반드시 암기해야 되는 것들을 어떤 재미있는 스토리와 결부시켜서 연상기억법으로 다 패키지화 시켜서 학생들한테 수업을 하면은 그러면 그게 도움이 되겠다는 판단을 제가 많이 했거든요. 도와줘요 토르. 그러면 토르가 되는 이유는 to부정사의 to, 동사 원형의 r. 그래서 도와줘요 토르를 기억하면은 학생들은 훨씬 빨리 기억하게 되죠.
오랜 기간 학생들을 가르쳐온 노하우를 바탕으로 탄생된 영어 지도법으로 학생들의 성취를 한껏 끌어올리고 있다는데요.
옛날에는 영어를 잘 못해서 자신감이 좀 없었는데 좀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요.
문법이나 단어 같은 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전보다 더 늘었죠.
어려운 문법을 선생님이 암기하기 쉽게 되게 재밌게 설명해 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전 학원에서는 약간 억지로 시켜서 하는 느낌이었다면 여기서는 진짜 내 자신이 약간 스스로 해야겠다는 마음이 있어야 뭔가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흥미가 생겼다 해야 되나?
학생이 어느 정도 논리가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학생들한테 역질문이 들어와요. 선생님, 그런데 이 질문에서 저는 이것이 의문이 풀리지가 않아요. 이런 질문이 들어와요. 그러면 선생님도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이 본인 스스로도 성장하는 걸 많이 느끼세요. 그래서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그래서 저는 선생님을 뽑을 때 일단은 물론 뭐 학벌 이런 것도 중요할 수 있겠지만 결정적으로는 제가 알려준 방법을 정성을 담아서 학생들한테 얼마나 해줄 의향이 있는가, 그런 것들을 많이 보게 되고, 실제로 그렇게 많이 하셔서 지금 저희 학원에서 수업해주는 선생님들이 어머님들께 좋은 어떠한 피드백을 받기도 하고 하면서 그렇게 서로 좀 보람있게 학원 생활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피와 살이 되는 영어 교육에 대한 이야기, 스튜디오에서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영어 교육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입시 영어 전문가 김경진 원장님 모셔서 좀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입시 영어를 준비해야 된다고 했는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영어 공부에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을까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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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입시 영어라고 하면은 문법과 독해를 중심으로 놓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근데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저학년과 고학년을 일단 구분할 필요는 있습니다. 저학년 때는 당연히 이제 흥미 위주로서 학생들을 좀 끌어줘야 할 것이고요. 고학년 때부터는 그래도 일정 부분 논리력이 형성되기 때문에 그 논리력을 자극하면서 어려운 단어들을 조금 암기시켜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학교 때가 되면은 문법을 확실하게 잡아줘야 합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때에는 중학교 때 탄탄하게 했던 문법을 근거로 해서 독해량을 최대한 늘리는 것이 핵심이 됩니다.
예. 독해량을 늘리는 게 핵심이라고 이야기하셨는데 영어 독해를 잘하는 게 중요한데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 건가요?
아, 네네. 그 부분에 대해서 사실 우리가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것이, 제가 학생들에게 권하는 방법은 너희들이 지금 예를 들면 미국의 뉴욕에 살고 있고, 그리고 너희들이 미국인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치는 선생님이라고 생각을 해봐라, 이런 조언을 해줍니다. 그러면 학생들도 보통 동의하는 것이 당연히 단어를 많이 알아야 되겠죠. 예, 단어를 많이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한국어에 대한 일정 부분 규칙성을 인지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야 모국어니까 뭐 버스를, 집을 이런 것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겠지만 미국인들에게 있어서는 버스를, 집을, 이게 집을 이게 이제 훨씬 더 자연스럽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그러면 한국어를 사용할 때 왜 버스를, 집을이 더 자연스러운지에 대해서 조사에 대한 설명이 필요하겠지요.
그런 궁금증이 해결된 상태에서 한국어를 읽어야 자연스럽게 읽힐 수 있듯이 그래서 이제 그런 규칙성을 확보를 하고요. 그러고 나서 그 미국인이 한국어 책을 많이 읽을수록 많이 그 독해력이 늘어나듯이 그 영어 독해를 그러한 측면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문법이 근거가 되는 측면에서 이제 독해를 지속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영어 교육에 관심 있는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하신다면요.
제가 경험한 외국어를 잘한다라고 하는 것은 책도 많이 읽고 하는 그러한 노력이 근간이 될 때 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 여러분들은 창조성이라고 하는 것도 수많은 암기 속에서 비로소 피어날 수 있는 그러한 꽃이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은 학생 때에는 그 전통적인 공부법 거기에 대해서 많이 염두를 두면서 공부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미래 시대의 인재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영어 교육에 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입시 영어 전문가 김경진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장마로 인해서 피해를 입은 분들이 많습니다. 그분들을 좀 보살피고 그분들에게 힘과 위로가 될 수 있는 따뜻한 말, 또 관심과 사랑을 여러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트렌드 핫이슈 더 알찬 소식 가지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렌드 핫이슈였습니다.